그러면 이제 올해 졸업하고 이제 내년부터는 대학을 들어가는데 어느 대학에 다 지금 지원 아직 이제 벌써 입학 허가서 받은 학교도 있지 않? 어느 학교로 가지 이제?
전, 전 아직 받은 건 없고요.
어,
왜냐면 크레딧 수가 되는 게 아직 없기 때문에.
음, external 11월 시험을 끝나야 음,
네, 본 뒤에 이제, 어, 넣은 거는 오클랜드 대학, 그리고 웰링턴에 있는 빅토리아 대학을 넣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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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뉴질랜드에서는. 그리고 호주의 그 University of Sydney랑 University of Melbourne 넣었거든요.
시드니 대학교 멜번 어,
근데 다 Bachelor of Commerce로.
어, 가장 가고 싶은 학교가 어디야?
네.
물론 다 된다고 이제 다, 나는 생각하는데 그중 네 개 중에서 골라야 돼 이제.
어,
그러면 어디를 가고 싶어?
사실 멜버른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연말에 가보기로 했는데 이상하게 그냥 멜버른이 좀 땡기는 것 같아요.
음, 어, 음. 멜번 인구가 5 밀리언이야. 시드니도 5 밀리언이니까 뉴질랜드 전체 인구가 전국 인구가 그 한 도시에 살아. 그래서 멜번이 어, 멜번도 좋지.
네.
예, 엄청나게 다른 느낌일 것 같아. 진짜 대도시다라는 느낌이 들 거야.
음,
음, 그다음 그래서 지금 본인이 이제 뭐 그 commerce 하기 위해서 이제 고등학교 때는 선택 과목을 하고 공부를 했을 거 아니야. 무슨 과목 무슨 과목을 골라서 하고 있지.
네. 저는 지금 이제 영어, calculus, chemistry, accounting, economics를 듣고 있는데 이제 accounting하고 economics가 아무래도 그 전공에 좀 네, 그것 때문에 이제 들은 것도 있고 실제로 이제 호주 몇몇 호주 대학에서는 레벨 3 English랑 어, 수학 중에서도 calculus가 필수 과목이었거든요.
음, 음. 전공이랑 관련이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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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래서 걔네들도 네, 걔네들도 듣고 있어요.
미적분은, 어. 음, 다 excellence지?
네, 지금은.
연말 시험에 다 excellence 나올 거야. 그지?
그랬으면 좋겠네요.
어, 그 다 excellence 받을 거고. 어려웠던 과목이 없어? 좀, 제일 잘하는 과목.
사실 어, 막 뭘 제일 잘한다 막 그런 건 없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음, 과학이 제일 나았던 것 같긴 한데 제일 어려웠던 거는 솔직히 말해서 accounting economics가 생각보다 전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이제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 뭐 수학 과학보다는 괜찮지 이렇게 하는데 다 리포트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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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writing이 엄청 많지.
정말 많아요. 다 리포트고 실제 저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대학에서도 대학에서 하는 것처럼 실제 어, 회사를 회사 정보를 가지고 와서 그거에 대한 리포트를 쓴다던가 그런 걸 하기 때문에 저는 그게 오히려 생각보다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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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아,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를 어디로 무슨 전공?
저는 일단 크게 세 군데인데 뉴질랜드 아니면 호주 아니면 한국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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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까지. 어,
한국도 얼마 전에 수시 원서를 여섯 개를 썼어 써서 넣었어요.
어, 어, 오호, 어, 어.
결과는 아직 안 나왔는데 이제 곧 나올 거고 뉴질랜드는 이미 합격은 해가지고 오퍼가 왔거든요, 다.
장학금까지 받고 있어.
빅토리아에서 장학금도 나왔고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거기가
어, 까지 오퍼도 나왔고. 어. 학비가 얼마 정도 되지? 지금 한 유학생
4만 불에서 5만 불 정도 돼요, 유학생은 1년에.
그 중에서 보통 한 만불 정도는 처음에 장학금을 보통 받지, 만불이면.
그렇죠. 근데 거기다 기숙사비까지 있으니까
그렇지. 혼자서 이제 대학을 다닌다는 게 사실은 학비가 많이 들어가는 해외 대학 유학이잖아.
그쵸. 호주는 이제 시드니랑 모나시 대학교 지원을 해놨어요.
음. 시드니의 시드니 대학교, 멜번 대학교, 모나시, 그다음 뉴사우스 웨일즈, 뭐 호주에 있는 그 대학은 뭐 전 세계 대학 랭킹에 52위 안에 들어가는 정말 좋은 학교들인데 한국에는 사실 많이 안 알려진 학교들이야.
네.
상대적으로 미국, 영국이나 뭐 이런 워낙 유명한 아이비 리그 여기만 포커스에 있으니까. 근데 사실 호주 대학도 국제적으로 보면 전 세계적으로 보면 경쟁력이 굉장히 있는 학교들이지. 고민이 많겠다. 한국이냐, <laughs> 뉴질랜드냐, 호주냐. 제일 가고 싶은 나라는 어디야?
저는 한국으로 점점 더 굳혀지고 있긴 해요.
개인적으로 그냥 혼자. 음, 부모님들이 계시고 재밌는 것도 더 많을 거고 한국 가면.
네. 그쵸.
어. 그 특별히 뭐 지금 여기 많이 지금 배지가 달려 있잖아. 봉사활동이나 특별활동하면서 어떤 어떤 활동들을 좀 했는지. 아까 international 리더 말고 또 다른 것들을 학교에서 extra curriculum으로 뭐 했던 것들이 있어?
저는 학교에서는 Student Service Council도 했었고,
어, 전체 Student Service Council.
네, 그냥 짜잘한 거는 하다못해 버스 모니터 이런 것도 했었는데, 저희 둘이 같이 한 것도 있거든요.
어, 전체 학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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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외부 활동인데,
뭐, 어,
교외 활동,
네, 아, Global Ambassadors라고, Global Ambassadors.
그러니까. 아, 그럼 교회는 뭐, 아, Global Ambassador 타우랑가 City Council 시청에서 어, 하는 거.
ambassador. 네.
근데 영훈이가 그걸 저보다 선배거든요.
먼저 했지.
작년에도 하지 않았나?
전 재작년에도 했어요.
네, 네.
그걸 3년째 한, 어,
그쵸.
저는 이제 올해만 그냥, 네.
올해만, 어, 어, Global Ambassador 있었지. 그러니까 고등학생들 대상으로 그런 거 했고, 또
네.
그게 되게 한 게 많아요, 거기서.
다른 건,
음.
어, 거기서.
아,
거기서 왜 이제 여기 local 뭐 그 기업가들이나 교육계 이런 분들 만나서 좋은 얘기도 많이 듣고 또 활동도 하고, 그렇지, 그렇지.
네. 저희가 참여도 많이 해가지고 그런 미팅들이나 화상 회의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참여해서 이제 저희 쪽 의견도 이제 낼 수 있고 작년에 이제 타우랑가에서 무슨 행사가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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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제 각국의 대사관에서 와- 오셔가지고
음, 맞아, 맞아. 어. 하- 웰링턴의 한국 대사관에서도 오셨었지, 대사님도.
네, 네 이상진 대사님이었나 오셔가지고 제가 거기 가가지고 이제 지역 학생 대표로 참가를 했는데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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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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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자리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솔직히 학생으로서는 별로 없으니까 아무튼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고등학생, 어, 어. 음.
음.
또 뭐 학교 내에서 활동은, 학교 내 활동은 뭐 뭐가 있었어?
저는 사실 교내 활동은 많이 못했거든요. 아무래도 어, 학, 저희가 늦게 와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하다못해 스포츠라도 들어갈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어요.
어,
사실은 너무 prem team 이런 거다 보니까 너무 잘하는 애들 그런 네 그런 건데 저 이 배지 중 네 개?
어, 어, 아, 그렇지. A팀으로만, 음, 음, 음.
네 개는 다 동그란 거.
다 아카데믹이 제일 많네?
얘네 아 얘네 네 개는 봉사활동이거든요.
어, 봉사, 어, 서비스,
예, 네. 250시간을 채웠는데 다 타우랑 대부분이 타우랑가 한글 학교에서 이제 2년 반 거의 3년 동안 계속 봉사활동 해왔어가지고 제일 큰 봉사활동이라 하면 그건 것 같아요.
어, 아, 아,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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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교내 활동한 거는, 운동은 뭐, 한 거, 어, 아, 하우스 리더 했고, 음,
저는 뭐 하우스 리더 했고 이 학생 임원이랑 이제 뭐 유학생 리더 하고 웰빙 committee라고 이제 학생들 이제 건강 약간
음, 어, 복지, 어, 거- 복지, 건강, 어,
그런 committee도 하고
어. 여러 커미티 활동을 했네.
네 스포츠는 이제 주니어 때 하고 year 11까지는 축구를 계속 하다가 학교팀에서 year 12부터 그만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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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토요일 날 알바를 해가지고 토요일 날 원래 경기인데 알바랑 시간이 겹쳐서
어, 어. 고등학생 중에 아르바이트 하는 친구들이 있지. 12학년, 13학년
음, 정말 많죠.
키위 애들은 거의 대부분 하고 유학생들도 뭐 몇 명 있는 것 같아요.
때는, 어, 음, 주말에.
네, 꽤 많은 것 같아요.
그지? 어, 그지?
네.
어, 저 잠깐씩 주말에 나가서 일하는 것도. 지금 전공은 영훈이는 어느 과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야?
한국은 이제 경영 쪽으로 다 지원을 했고 여기는 근데 엔지니어링으로 여기 호주랑 뉴질랜드는 엔지니어링 쪽으로
응, 어, 응. 수학하고 과학 같은 거 점수 좋잖아.
네 수학 과학이 저는 제일 괜찮았어요.
응, 응, 그래.
영어를 제가 이과라 작문이 좀 안 돼가지고 읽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응. 호주에서 엔지니어링을 배워서 만약에 취업을 한다. 연봉이 가장 높은 직종 중에 하나야.
그쵸.
어.
저도 그거 보고 일단 영주권을 바로 준다 해가지고 엔지니어링은 부족 직업군이니까 갑자기 제가
그렇지, 그렇지. 부족 직업군이고, 그 다음에 뭐 연봉이 뭐 우리가 상상한 최고 높은 연봉을 받는, 어, 소프트웨어 쪽이면 더, IT 쪽이면 더 하지.
소프트웨어 쪽으로 게다가
음. 아, 장래가 촉망되는 두 청년과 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 내가. 그, 자, 그러면은 이제 그 공부를 그러면은 후배들한테 공부는 이렇게 해야 된다. 점수들이 다 좋잖아. 어떻게 뭐 비결, 공부하는 성적을 좋게 받는 비결 한두 가지 딱 얘기한다면
어,
뭐 의자에 엉덩이 오래 붙이고 있어라 이런 얘기 말고
아, 근데 비결, 비결이라는 게 있을까요?
어, 그래?
<laughs> 그냥 어, 한국은 웬만해서 다 객관식이잖아요.
어,
근데 여기선 주관식 서술형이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해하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하나하나 자기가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 음, 어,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해하는 시간은 막 엄청 오래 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해하기까지 도달, 도달하는 시간은 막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는데 그거를 하나하나 past paper들을 보면서 직접 그 서술형을 써가고 그걸 또 외워 이제 저는 외우는 편이라서 외우고 그거를 각 문제에 맞게 apply를 하고 이런 게 솔직히 그게 제일 힘들거든요.
음. 음. 음, 음, 네, 어. 어, 어.
이제 NCEA 과정에서 이제 그런 걸 좀 미리미리 해놓고 이제 어 정말 특히 internal들은 단어 하나하나로 점수가 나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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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excellence였다가 단어 하나 잘못 써가지고 not achieve로 떨어지는 경우도 많고 그런 것 때문에 살짝 그냥 자기가 진짜 뭘 쓰는지 잘 알고 모르는 거 있으면 정말 선생님한테 그냥 물어보고 하면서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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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했다. 좋은 좋은 얘기인 것 같아. 좋은 얘기. 영훈이.
저는 이제 공부할 때 교과서 위주로 아니고 그 네.
음, 음. 어. <laughs> 그건 한국에서 하는 얘기고.
그 온라인에 되게 많거든요. 찾아보면은 공부 자료들이 저는 일단 시험 볼 때는 대부분 past paper 위주로 네.
어, 어, 어. 어, 옛날에, 어, 옛날 지난 기출 문제 어, 위주로.
옛날 지난 기출 문제들 다 나와 있어요. 답지랑 문제랑 싹 나와 있어가지고 그거 그래도 계속 몇 번씩 풀었던 것 같아요.
어, 어.
한 지난 7년간 그 페이퍼들을 싹 다 풀고 일단 그러면은 시험 들어갈 때 아니까 어느 정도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 이렇게 답을 이렇게 쓰면 된다 나오 아니까 이제 훨씬 좋은 것 같고 쌤들한테도 일단 수업에서 수업만 잘 들어도 솔직히 다 패스는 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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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굳이 공부를 안 해도 수업만 열심히 들으면 그래서 수업도 잘 듣는 게 좋은 것 같고 일단 그럼 수업을 잘하려면 일단 영어가 돼야 되니까 일단 새로운 친구들은 영어를 일단 최우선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처음 유학 시작할 때 영어에 최대한 많은 시간을 들여라.
그쵸.
이게 뭐 3년, 4년 앞으로 공부하는데 가장 필수니까. 그지? 그리고 아까 채윤이가 얘기한 것처럼 사실은 뉴질랜드 교육제도가 토론을 많이 하고 발표를 또 해야 되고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을 조리 있게 정리해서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는 능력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지?
네.
그러니까 지금 둘이 내가 얘기하면서도 사실 둘이는 말을 잘해. 지금 말을 조리 있게 잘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 막 앉아서 혼자서 외우고 공부하는 친구들은 아니라는 거지. 따로 여러 가지 정보를 모으고 이해하고 그거를 내 방식대로 정리하고 또 발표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얘기해 줄 수 있는 능력, 이 커뮤니케이션이지 결국에는 이러죠. 나중에 맨 마지막에 맨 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기 생각과 자기의 그 방식을 다른 사람한테 전달할 수 있게 표현하는 능력, 그게 토론과 발표를 통해서 많이 축적이 돼 있는 걸로 보여. 아주 그게 이제 뉴질랜드 교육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마- 어떻게 동감해?
네.
네.
동감해? <laughs> 지금 둘이 아주 말을 잘하고 있어서 내가 칭찬해 주는 거야. 되게 답이 너무 좋아가지고. 밤늦게까지 공부한 적은 별로 없지. 제일 늦게까지 공부한 게 몇 시까지?
사실 제가 밤이 되면은 졸음이 쏟아져오기 때문에 지금 예, 저는 공부를 한다면 일찍 시작해서 조금 그래도 일찍 끝내는 편이어서 12시를 넘긴 적이 손에 꼽는 것 같아요, 저는.
응, 응. 아주 뉴질랜드 스타일이지. 초등학교부터 그렇게 살아서. 어, 어. 과목을 올해 몇 개 과목 공부했지?
저는 다섯 개요.
다섯 개.
네.
연, 여섯 개.
저 여섯 개. 네.
그래서 늦게까지, 열두 시까지 공부한 적이 있어?
저는 이제 그럴 때는 보통 미루다가 시간에 쫓겨서 네.
응. 어, 막바지 시, 뭐 시험 보기 전날. 막, 어.
네. 그럴 때만 그런 것 같고요.
뉴질랜드 애들은 어느 정도? 아니, 물론 이제 공부 잘하는 애들이야 하겠지만 그렇게 12시까지 공부하는 애들 몇 명 있을까?
없어요.
포기를 하죠.
그래? 그냥 포기해?
포기를 하죠.
이 친구들? 음,
고3 때 되면 특히 애들이 이제 그냥
어. 조금 시간이 많이 생기잖아.
그리고 한국 고3은 죽어라 그냥 공부하잖아요.
제일 힘들 때지.
근데 정반대로 여기는 이제 크레딧 미리 따놓은 애들은 학 이제 뭐 이미 대학도 다 합격하고 하면은 굳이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쌩 놀거든요.
어. 고등학교 2학년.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어. 노는 건 아니지. 대학교 페이퍼도 하고, 뭐, 뭐, 다른 어, 공부들도 더 하긴 하지.
그쵸.
음.
그래도
여유는 있지, 고3 때가.
네.
그래도 이미 이제 점점, 어, 시간이 고2 때가
오히려 고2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고2 네.
힘들고, 어, 어, 그래?
고2가 진짜 자- 와우.
학습량이. 그래도 여섯 과목 정도밖에 안 하잖아.
여섯 과목이긴 한데 어, 항상 제가 들었던 게 선생님들한테 들었던 게 레벨 1이 여기였다면 레벨 2는 여기고 레벨 3는 여기다였거든요.
고2 딱. 음, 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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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정말 이게 맞아요.
아, 그, 아, 아, 차이가 크구나.
진짜 엄청 커요, 차이가.
어, 어.
레벨 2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공부하는 양도 제일 많을 거고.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그지. 음. 아, 뉴질랜드에서 나는 이런, 뭐, 우정을 나눴던 좀 오래 기억날 추억 같은 거 있어, 혹시? 에피소드 같은 거 뭐 이런 거 있어?
어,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저는 진짜 얘네랑은 평생 보겠다는 친구가 둘은 있거든요.
어, 어,
네, 둘 다 오클랜드에서 사귄 친구긴 한데 진짜 모든 걸 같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진짜 90학년 때는 가족이랑 사는 게 아니라 걔네랑 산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진짜 하루 종일 거의 붙어 다녔고 첫 콘서트부터 해가지고 웬만한 걸 다 같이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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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이사를 와서도 계속 주기적으로 만나고 있고 올해 NCEA 시험 끝나고도 같이 웰링턴 가기로 하- 해서 3박 4일 가기로 해서 다 끊어놨고 이제 가수 위켄드 콘서트도 가기로 해서 다 끊어놨고 그런 식으로 그냥 정말 평생 갈 것 같은 친구들 두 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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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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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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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year 9하고 10 때 사귄, 그러니까 칼리지 처음에 들어가서 만나, 처음 들어가서 사귄 친구들, 그때 막 이제 진짜 친구들이 이제 생길 때, year 9이면 중학교 2학년, 3학년, 그때, 어, 그러니까 2학년 때 이제 그렇게 사귄 친구들이 가장 오래 기억에 남게, 오래 가고, 영훈이는.
네. 네. 칼리지 처음 들어가서 창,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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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학년이요. 네. 네. 네.
그 남자들은 어떤가?
저도 다 이제 5년 동안 그래도 애들을 싹 같이 봤으니까
음, 음.
저희는 뭐 그냥 같이 브라더죠.
브라더야, 이제? <laughs> 헤이 브로라고.
그냥 뭐 축구 보고 같이 각자 좋아하는 팀들 있잖아요.
어, 어, 그렇지.
축구는 또 응원하는 팀이. 저는 토트넘을 응원하는데 친구들은 다 아스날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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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둘이 라이벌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보면서 서로한테 뭐 놀리고 이제 저희가 골 넣으면은 저는 맞고 애들한테 아무튼 그러면서 다 애들이 축구를 좋아하니까 남자애들은
음, 음. <laughs> 어, 어. 뉴질랜드 아이들도 손흥민 다 알지?
다 알죠.
어, 어.
손흥민 유명하죠.
선생님들은, 뉴질랜드 선생님들은 좀 어, 어떤 것 같아? 전반적으로.
전 되게 친구 같은 것 같아요.
아, 좀 권위적이고 막, 없어?
권위적인 건 별로 없고 쌤들이랑 저는 그래도 꽤 친하게 지낸 것 같거든요.
어.
쌤,
음, 한 사람의 다 인격체로 존중받고 학생도, 어.
네,
친절하신가? 뭐 질문했을 때 답을 충분히 좀 만족할 정도로 성의 있게 답변해 주시고
친절하시고 네, 네. 근데 쌤들마다도 이제 사람이니까 쌤들도 좋아하는 애들이 있고 그런 게 있는데 그러니까 최대한 이제 쌤들한테 잘하면은 그래도 쌤들이 좋게 봐주시니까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차이가 있게. 어, 어, 음. 예전에 보이스 칼리지는 수학부, 과학부가 굉장히 선생님들이 대학교에서 강의하다가 오신 선생님들도 계시고 굉장히 강했어. 그러니까 지금도 물론 마찬가지로 수학과 과학, 남학생들이니까 엔지니어링 쪽 하니까 대학 교수 하다가 이제 타우랑가 와서 이제 고등학교를 가는 선생님도 있고 아까 economics나 뭐 accounting 같은 부분은 사실은 뭐 그건 학교마다 좀 차이가 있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올블랙스 하다가 체육 선생님으로 오는 집이 있어. 진짜 파파모아 칼리지 가면 올블랙스야. 올블랙스인데 와가지고 고등학교 체육 선생님으로도 근무하고 있고 뭐 그런 다양한 선생님들이 계시지. 근데 전반적으로 친구 같다는 말은 나는 이제 일단 동감하고 또 특별히 뭐 베들레헴에서 선생님들의 어떤 뭐 특징이나 뭐 이런 게 있나?
좀 완전 영훈이 말에 지금 동감했어요.
어,
완전 똑같아요. 그냥 정말 친구 같고, 어, 그냥 하다못해 학교가 그냥 걸어 다니다가 마주치면은 어, 그냥 얘기도 나누고, 이제 요즘 따라 저희가 13학년이 됐으니까 대학 얘기도 많이 했었고, 그냥 정말 좋은 친구처럼 되게 관계가 좋은 것 같아요.
어, 1대1로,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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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선생님과의 학생들.
가장 기억에 남을 선생님이 있어? 나중에 다시 꼭 찾아가서 뵙고 싶은 선생님, 이런 선생님도 계셔?
어, 막 딱 한 명 이렇게 못 고르겠거든요.
어, 어,
진짜 정말 너무 많아가지고.
어, 어, 너무 많아서, 어,
네, 근데 이제 accounting 선생님은 저랑 3년 내내 같이 했고, 네, 전 이번에 영어 선생님도 너무 좋았고, 화학 선생님도 너무 좋았고, 그냥 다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레벨 1, 2, 3 다 같이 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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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대학에 간 선배들도 가끔씩 학교 이렇게 타우랑가 오면은 모교에 가서 선생님들한테 인사하고 이렇게도 하거든. 나중에 또 다시 만날 기회는 있을 거야.
얼마 전에 타우랑가 Intermediate 갔다 왔잖아요.
어, 그랬어?
쌤들 보러. 네.
<laughs> 그래? 그 선생님들이 아주 좋아하시지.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별로 안 계셨어요.
어, 어,
원래 계시던 분들이 다 가셔가지고 딴 데로 몇 명만 인사드리고.
아, 어, 음. 정말로 뉴질랜드 선생님들은 내가 뭐 그동안 한 15년 넘게 보면 천직으로 아는 것 같아. 근데 교육, 진짜 교육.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아이들 가리키고, 아, 음, 학생들이 발전하는 거 보는 거를 진짜로 기쁘게 생각하고 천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남아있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 그러니까 그게 영향이 아마 뭐 뉴질랜드 아이들이든 우리 유학생들한테 똑같이 받고 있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그 유학생 후배들한테 좀 이제 거의 마지막이 되는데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뭐가 있을까?
그냥 진짜 즐기라고. 어, 아, 근데 사실 그런 거 있어요.
공부를 해야지 뭘 즐겨. 고-
어, 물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살짝 유학생들이 특히 늦게 온 애들은 두려워하는 친구들도 많잖아요.
어, 어, 어.
뭐 키위 애들한테 이렇게 가서 인사를 한다거나 그런 거.
그렇지. 영어가 잘 못할 때.
네, 근데 진짜 물론 못된 애들도 당연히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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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딜 가나 있으니까. 근데 어, 정말 조금만 용기 내서 어, 인사를 한다던가 아니면 어떻게 좀 이렇게 친해질 계기가 생겼다던가 그러면은 정말 전 추천해요.
음,
이렇게 가서 좀 더 적극적으로 친해지는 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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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생각보다 걔네도 저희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거든요.
음,
생각보다. 그래서 살짝 조금 후회되는 게 있다면 아 나도 조금 더 친구들하고 이제 더 빨리 친해질 걸. 왜냐면 이번 년에 올해 친해진 애들이 정말 많은데 실제로 걔네를 안 거는 3년 전부터 알았던 애들이거든요.
음, 음,
그저 친해진 게 올해일 뿐이지.
음.
그래서 아, 내가 걔네들한테 조금 더 예전에 그런 계기가 있었을 때 다가갔더라면 조금 더 친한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그냥 좀만 더 적극적으로 공부도 하면서 <laughs> 친구들도 이렇게 만, 만들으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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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재윤이는 항상 웃는 얼굴이잖아. 그러니까 어디 가서든지 그 친구들하고 금방 사귈 것 같아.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이 표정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친구들은 항상 이렇게 이 발- 밝은 표정 있잖아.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 같긴 해. 어땠습니까?
많이 그냥 다 해봤으면 좋겠어요.
막 just try.
네.
응,
솔직히 처음 오면은 힘들잖아요, 되게.
음, 음, 음,
그래서 그 컴포트 존에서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어, 음,
어, 물론 힘들겠지만 그래도 좀만 참고 좀 나가서 하다 보면은 특히 영어는 이제 노출이 돼야지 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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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이제 두렵다고 이제 계속 한국애들이랑만 있고 뭐 그러면은 안 늘어요, 솔직히 영어가.
음, 음, 음,
그래서 최대한 이제 나가서 애들이랑 교류도 하고 좀 거기에 노출이 돼가지고 영어 들리고 이제 그런 다음에는 되게 재밌어요, 생활이.
음, 음,
영어만 일단 되면은 친구들도 사귈 수 있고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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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타우랑가 솔직히 유학 오는 이유는 공부보다는
음.
그래도 좀 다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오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 그, 음, 음.
그래서 네.
다른 문화, 다른 나라의 뭐 전통 그런 것도 배우고.
네. 워낙 환경도 좋으니까 타우랑가는 뭐 주말에 뭐 마운트나 하파모 같은 데 가서 뭐 서핑도 해보고 수영도 하고 뭐 주중에 뭐 애들이랑 골프 치러 가고 골프도 진짜 좋거든요, 여기가 싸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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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골프 작년에 진짜 많이 쳤는데 골프 치고 그러면서 약간 한국에서는 그렇게 잘 뭐냐 흔하지 않는 이제 거니까.
서핑하고 골프 치고 이런 음, 음. 승마 오래 하는 친구들도 있고 여학생들은 정말 무궁무진하지 하려고 하면은 그지?
네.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알바도 해봤으면 좋겠어요. 알바 아르바이트도 학생 때 작년부터 저도 해가지고 거의 2년 동안 하고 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아르바이트 음, 음, 어, 오래 했구나. 음, 돈도 벌고 경험도 쌓고 는 이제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야.
돈도 벌고 돈도 벌고 경험도 쌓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영어로 좀 얘기를 해야 돼. 엄마들이 이게 어머니들이 좀 이게 확 마음에 다죠. 영어로 한번 마지막으로 부모님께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 좀 어색할 것 같아서 기회를 주는 거야. 영어 영어로 한번 얘기할 수 있겠어?
이제 영훈이가 먼저.
어, 그래 영어니 먼저 해봐.
영어가 진짜 제가 아, 오글거려가지고
아, 어, 그래? 그래도 뭐 그러니까 한국말이 더 오글거리. 한국말로 하고 그래?
아니 영어가 훨씬 오글거려요.
그러면 편
한국 한국인들끼리 있을 때는 영어를 제가 진짜 안 쓰거든요.
그래? 어.
오글거려가지고
그래 그러면 이 카메라 보고 한번 해봐봐. 영어로 한번 해봐봐.
네. 그것까지 제가 그냥 하겠습니다.
그래, 아까 한국말로 해도 편하게 해봐.
편한 대로 해.
뭐 말하는 거죠?
어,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말.
지금? 저희 부모님이요?
어, 그럼. 그동안 이제 여기서 오랫동안 이렇게 그 뒤에 누가 있겠니? 어, 우리 가족, 그다음에 어머니, 아버지 다 그런 분들이 있잖아.
그쵸.
또 멀리서 가까이는 또 가까운 친척들도 있고 응원해주고 격려하고 그런, 그런 분들이 많은데 하고 싶은 말.
일단 7년이라는 세월 동안 해외에서 유학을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음,
돈은 돈대로 들고 또 아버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혼자 계셨으니까 가족과 떨어져서 우선 그거에 대해서 진짜 감사드리고 엄마도 이제 먼 타국까지 같이 와가지고 저랑 저희 형이랑 두 명 케어해주느라 진짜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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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저는 그래서 부모님한테 되게 감사하고 저희 부모님이 애초에 보낸 것도 한국 그런 치열하잖아요.
음,
학생들 보면은 학원 많이 가고 그런 것보다는 그래도 부모님께서는 다양한 경험을 하면 좋겠다 생각을 하셔서 유학을 온 건데 그리고 원래 형 따라 온 거였어요.
음, 음, 음,
저는 형이 원래 5년 유학하려고 온 거고 저는 그냥 형 따라 잠깐 올려 했던 건데 제가 좋아하니까 워낙 부모님께서 너도 그럼 계속 있어라 해서 7년 동안 있게 됐는데 저 믿고 그래도 계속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잠깐. 어, 음,
서포트 해주시고
음.
해준 거에 되게 감사합니다.
눈물 나지.
눈물 안 나요. 제가 티라 네, 티라 눈물 안 나는데 마음속으로는 울고 있습니다.
<laughs> 남, 남자들은, 에, 그래. 또, 음,
아이고, 저도 비슷하죠. 8년 동안 저희, 저희는 특히 장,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올려던 게 아니라 제가 쫄라가지고 계속 1년 연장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보니까 8년이 돼 있는데 아빠도 아빠대로 혼자 한국에서 8년 동안 지내고 있고 엄마도 엄마도 자기 삶을 포기하고 여기로 온 거잖아요.
음, 음, 맞아. 음, 그렇지. 음,
그래가지고 엄마한테도 감사하고 저는 동생이 있기 때문에 아직 <laughs> 4살 차이 나는 동생이 있기 때문에 아직 남았지만 <laughs> 그래도 어쨌든 그 대학관에서도 솔직히 뭐 이 대학을 가라 저 대학을 가라 그런 거 없이 그냥 정말 제가 하고 싶은 걸 해라 딱 그런 주의여서 그런 걸 존중해주는 것도 너무 고맙고 그런 마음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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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비슷하죠 뭐.
I love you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부모님들한테? 그 감사합니다. 뭐, 뭐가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머니들, 어머니나 아버님 다 잘 아실 거야.
통화 자주 하니까 네.
그지? 응, 그지? 다 아실 거야.
음. 지금 이제 올해 이어 13 고3 졸업하는 두 명의 학생, 보이스 칼리지 송영훈 군하고 우리 베들레헴 칼리지의 한채윤 양, 이제 다 컸으니까 지금 어, 같이 여러 이야기 많이 나눴는데요. 아마 도움이 좀 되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빠질 수 없는 게 올해 이제 각 학교 졸업식에서 이제 졸업 어 뭐 뭐 빛나는 그 영광스러운 시상대에 오르지 못한 더 많은 아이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이들마다 다 꽃이 피는 시기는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빛나지 않더라도 다른 때 자기가 자기에게 맞는 시간이 오면 분명히 꽃을 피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어, 학교에서 공부 말고 또 다른 분야에서 자기의 재능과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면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모든 부모님들 그동안 고생도 많이 하셨고 힘든 시기도 있겠지만 계속 격려와 칭찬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유학원도 마찬가지로 우리 뭐 타우랑가에서 유학하는 모든 학생들 곁에서 조력하면서 각자 모든 아이들이 한 명 한 명 모두가 자기가 희망하는 그런 장래, 진로, 미래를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둘이 정말 고마워요.